윈도우를 다시 설치하였거나 복구했을 경우 쉽게 앱을 설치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어요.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스토어 앱을 실행하세요. 빈 공간에 마우스 포인터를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세요. 화면 위에 녹색 바가 나타나면 내가 구매한 앱을 클릭하세요. 엠에스 계정에 로그인하지 않았다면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하세요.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세요. 구매한 앱들을 전부 다운로드할 경우 왼쪽 아래 모두 선택을 클릭하세요. 앱을 따로 골라 설치할 경우엔 원하는 앱을 클릭하면 됩니다. 화면 아래에 위치한 설치를 클릭하세요. 앱이 설치됩니다. 설치 중인 앱은 스토어 오른쪽 위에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설치가 끝나면 설치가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윈도우 시작 화면에서 스토어 앱을 실행하세요. 스토어 오른쪽 위에 녹색 글씨로 업데이트라고 써있는 부분을 확인하세요. 업데이트 가능한 개수를 확인할 수 있으며 클릭 시 업데이트 가능한 앱들의 목록을 볼 수 있어요. 업데이트라고 써있는 녹색 글씨를 클릭하세요. 앱 업데이트 시 모든 앱의 업데이트를 원할 경우 왼쪽 아래 모두 선택을 클릭하세요. 앱을 따로 골라 업데이트할 경우엔 원하는 앱을 클릭하세요. 화면 아래에 위치한 설치를 클릭하세요. 업데이트가 시작됩니다. 전체 선택 업데이트를 한 경우 스토어 화면에서 업데이트 항목이 사라집니다. 앱을 골라 설치한 경우 업데이트 개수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윈도우 팔 스토어 앱 쉽게 사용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죠? 앞으로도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다시 만나요.